영화도 보면은 일류 영화가 있고, 근데 약간 삼류 영화 <laughs> 느낌이에요, 사람이. 안녕, 난 던밀스야. 아티스트들에 대한 내 생각이 궁금해? 백 명의 아티스트 이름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무작위로 열 명을 뽑는다. 그중 다섯 명을 제외한다. 남은 다섯 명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얘기한다. 그럼 이제 열 명을 제가 뽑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세 팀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해서 열 팀이 뽑혔어요. 지금 너무 친한 친구인데 사실 요즘에 교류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잘 모르는 친구. 요렇게 셋. 자, 이제 선택받은 다섯 명. 오, 이 친구 힙합 씬에서 팔십팔 년생 친구들이 버기랑 우탄이, 제이통, 화로도 있고 깔창도 있고 이게 몇 명 있는데 그 친구들끼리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친해진 거죠. 크루 같은 개념으로 팔십팔이라는 팀을 이제 만든 거죠. 그래서 그 단톡방도 있고 술 먹고 뭐 사진 찍고 이제 술 다 취해가지고 야, 우리 팔십팔 우리 팀 이제 사진 한번 찍어야지 하고 사진 딱 찍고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그다음에 봤더니 이 친구가 바지가 다 내려가 <laughs> 그래갖고 야, 나 어떡해 지워달라고 막 하고. 뮤지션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이길 수가 없는 정말 엄청난 친구입니다. 가사적이나 음악에 대한 그 이해도나 감히 제가 천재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나도 너처럼 그렇게 천재적으로 가사를 쓰고 싶어. 그리고 도와줘. 랩 레슨 좀. <laughs> 장난이고 같이 작업을 더 하고 싶어요. 그 다음 뮤지션. 저랑은 뭐 <laughs> 관계가 없는 관계 같은데. 형, 어, 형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What's up 관계입니다. <laughs> How you doing? 뭐 이 정도. 내가 나이가 더 들었을 때 형들처럼 멋있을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. 형들을 보면서 그런 희망이 아직도 있는데 그 형 중에서 한 명이고 좋아하는 뮤지션입니다. 제가 다가가고 싶어갖고 노력을 했는데 어렵더라고요. 좀 무섭기도 하고 좀. 이분은 굉장한 랩 스킬을 갖고 계시고 가사도 재미있게 쓰고 성격도 재밌으시고 다방면에서 아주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뮤지션이고요. 목소리가 너무 멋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앨범이 기대가 되고 옛날 <laughs> 에피소드가 이게 있는데 이거를 이게 뭐 나쁜 건 아니에요. 나쁜 건 아니고 그때 한번 술을 먹고 있었어요. 저도 있었고 친구들도 있었는데 이제 그 형이 앞에서 그렇지 뭐 열심히 하란 말이야. 어 열심히 하란 말이야. 뭐 이렇게 해서 하고 저렇게 하면 다 되는 거야. 그래서 어 고맙습니다. 예 예. 뭐 이랬는데 그러지 넌 그렇게 하고 넌 그렇게 하고 넌 그렇게 하고 너도 그렇게 하란 말이야. 근데 여기 계셨던 분이 아 예 알겠습니다. 넌 누구야? <laughs> 그럼 넌 몇 살이야? 어, 몇 살인데? 나보다 형이잖아. <laughs> 그런 상황이 한번 있었습니다. 되게 재밌는 그런 상황이었고 나중에라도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 만나고 싶습니다.
그 다음 요거 요 형은 뒤늦게 와, 진국이다. 어? 진국이고 야, 음악을 너무 잘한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그 아티스트라서 이 형을 통해서 나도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졌고, 사석에서 만나면 그냥 약간 좀 이상하고 <laughs> 약간 삼류 영화 <laughs> 느낌이에요, 사람이. 그런 것도 가사에 잘 녹아내가지고 잘 어울려요. 그 사람밖에 못하는 것을 확실히 하고 있어가지고 멋있습니다. 요 친구 방송을 통해서 알게 됐고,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시작한 지 오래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그 생각과 가치관이 아주 또렷한 그런 또렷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되는 그런 멋진 친구입니다. 자, 이제 어, 십오 초 동안 이제 자유 발언의 찬스를 얻었어요. 제가 이제 이월 십사일에 앨범, <laughs> 앨범이 나왔는데, 저는 이 앨범으로 뭐 일확천금을 기대하는 것도 아니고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